칸트 전공자 백종연 서울대 명예교수는 학교를 퇴임하며 한국 포스트휴먼학회를 만들어 회장으로 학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철학자, 변호사, 로봇공학자, 사회과학자 등 여러 전문가 100여 명이 속해 있는데 백종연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윈 이전에 인간은 신과 동물 사이 중간자였어요. 지금은 동물과 기계 사이에 있어요. 다윈에게 이성은 자기 생명 유지를 위한 도구에 불과했어요. 인간은 동물과 질적인 차이가 없죠. 이성은 자율적 능력을 부정당하고 인간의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꾀와 같은 게 되었어요. 유사인간인 포스트휴먼 시대를 조망하며 백종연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처럼 한 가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다 잘하는 범용인공지능이 나올 경우 세상은 달라집니다. 범용인공지능 시대는 인구가 늘어나는 꼴이 됩니다. 기계도 인간이니까요. 이전의 산업혁명과 달리 기계가 새로 생길 일자리를 포함해 사람이 할 수 있는 걸 다 하게 됩니다. 인간은 최상층과 비용 때문에 로봇을 배치할 수 없는 허드렛일만 하는 이들만 존재할 겁니다. 사실 몇 년 전 아디다스 중국 공장이 독일로 옮겼습니다. 자동화로 일자리가 400명에서 6명으로 줄었습니다. 따라서 백종연 교수는 로봇 기술 발전으로 생긴 수익의 최소 90%를 사회에 환원해 국민기본소득 재원으로 충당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로봇 수익금의 사회 환원액을 앞으로 20년 동안 매년 5%씩 올려야 합니다. 미국 최고 경영자 보수와 평균 임금 격차가 70년대 30~40배에서 100배까지 늘었어요. 10년 안에 1만 배가 될 겁니다. 다른 세상은 이제 곧 다가옵니다. 유사인간인 포스트휴먼들이 우리 인간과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그때 국민 기본소득 여부가 인간을 노예가 아닌 존엄성을 갖는 존재로 만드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